어, 오늘 서울에서 우리 또 문영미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아, 우리 미미 소리 공부를 자, 오늘 합니다. 예, 말씀하이소.
네, 이거, 이거, 이거는 민요 책이고, 이거, 이거는 달거리예요.
예. 달거리.
예, 그래서 소리할 수 있는 요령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 책을 어떻게 만들어줬냐면, 발성이라고 있어요.
예, 발성.
음. 그래서,
아, 예, 이요.
음, 오예요. 그래서 우리가 쓸 때는 개날이잖아요.
예, 개나리.
요거는 빼내면 뭘까요?
예.
애가 되고, 요거는 아 되고, 요거는 이가 되죠.
아가 되고. 예.
그래서 개날이지만 개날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만들어 놓은 책이 이거예요.
예.
예. 그래서 여기 미미 해봐봐. 미미가 응.
미미가 코 앉는 게 좋은데.
응, 응, 예.
예.
미미가 지금 나와요?
예, 예. 아, 선생님 안 나오고.
예. 예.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여기 받침이 있어요. 여기는 예, 보량임인데 이거는 오예요.
볼량이면. 예.
그죠?
예.
그래서 밑에 받침이 있어요.
예.
그래서 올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양이에요.
예.
그래서 밑에 받침이 있어서 똑같이 양이 돼요. 이거는 이거는 이, 이것도 똑같이 이고, 이거는 연이 돼요.
예. 예.
그래서 연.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 고, 여기 보량이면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그래서 이거를 보량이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책이에요.
음, 음.
발성하는. 그래서 요거를 훈련하면, 예, 예를 들어서 요거는 어예요.
네.
어가 돼서 밑에 받침이 있어서 엄이 돼요. 이거는 아고 을이 돼요. 이거는 그대로 애예요. 그래서 서 엄마 을에 이렇게 이제 가, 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절세 따라 찾아온 이렇게 만들어 놓은 책이에요. 이거를 가지고 트로트에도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해놔야 노래를 빵빵하게, 그리고 배로 밀어서 해야 되고.
음. 음.
보세요. 이 소리도 음, 보세요. 이분은 이거는 어떻게 가세요? 내가 나를 이렇게 가셨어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너와 내가 나를
그죠? 내가 나를 이러고 가셨어요. 근데 저는 내가 나를 이렇게 가요. 소리가 같은 방, 저기지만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 연습량에 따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미미를 녹음을 해주고 연습을 시켜드릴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미미가 한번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나를 해봐요. 시작.
내가 날,
자, 힘있게.
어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응, 잠깐 힘있게. 자, 네, 네, 가, 나, 를, 나를 이겨먹어야 돼.
내, 내, 가, 나, 르,
자, 네. 나한테 지면 안 돼. 네.
내,
물 마셔.
크게 배 힘주고, 목을 하지 말고 배에
응, 응. 네.
내,
힘을 딱 주고.
네, 옳지. 네.
내, 가, 나, 르,
가, 나, 를. 자, 내가 나를, 내가.
내가 나를
너무 잘 따라하죠?
어우, 잘하네.
보량이면.
보, 보라, 보,
자, 볼. 자, 볼인데 여기 동그라미가 있을까 없을까? 볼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쳤지?
어,
네, 그러면 시계가 여기 육이잖아. 육에서 이렇게 자, 볼 육에서 육으로 오는 거야. 자, 볼.
보, 보,
그래서 보량이면 시작.
보량이며,
보량이면
보량이며,
그렇지. 그 다음에 십양강
시야강,
안강 거, 양강
양강, 양강,
건너와서
건너와서,
건너와서.
건너와서,
너무 잘 따라하죠.
음.
네. 연하분에
연화분에
분에
분에
에
에
심었던 화초.
지어던 화조 심 어떤 어떤 화초 화초
자, 어떤, 어떤 화초, 화초. 오, 목소리 크네요. 심었던 화초
심었던 화초
삼색도화.
산을 또 삼색
자, 삼, 색, 도화.
도화
삼색도화.
삼색 도화
삼색도화.
삼색 도화
색도화. 어. 삼색도화.
삼색 도화
도화 피었더라.
피었던 누
피었더라. 미미 핸드폰 어디 갔지? 미미야, 내 거. 녹음 눌러봐.
아니, 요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얘, 얘들을 또 따로 하게요.
예. 아니, 요걸 그대로 저한테 전송해 주면 되거든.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목소리가 크게 나오나요?
어, 괜찮아, 괜찮아.
예, 예.
크게 나옵니다.
자, 내가 나를 시작.
내가 나를
내가 나를
내가 나를
고량이면
오라비면
심양강.
시가다
자, 심. 물 마셔.
심,
물 마셔. 자, 심, 심,
아이고, 잘하네.
심, 양, 강,
양, 강. 심, 양, 강.
심, 양강
건너와서,
건너서
건너와서
겪어 나와서
연화분에
여호와
분에 심었던 화초
보내시어 시어
심었던 나 심었던 화초.
심었던 화조
옳지. 삼색도화
삼부시화
도화 피었더라.
피었더라.
뜨라. 그렇죠. 여기까지만 일단 해볼게요.
음.
한번 들려줘 보세요. 아라리요
아라리요
리요 아리랑 아
아리야
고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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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고 고오 개 로 고개로
고 고 개 로 고개로
고 개로 시작.
고개로
고개로 다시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야 아리로 넘어간다.
시작. 다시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이거 시작.
아리라라 아리라라
아리랑 아리랑 아리라
아리라라 아리라
아라리요 리요
아라리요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고개로
넘어간다.
넘어간다.
자, 넘어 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가시는 가시는 님은
가시는 님은 시는 님은 그렇지. 심리도
심리도
못 가서
못 가서
못 가서
못 가서
발병 난다.
발변난다.
아이고, 잘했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아리랑 고기로
고개로
고기로
넘어간다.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나 아니 가가
나를 버리고 시작.
나를 버리고
버리고 그 다음에 가시는 님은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시브리도 못 가서
못 가서
못 가서
발병 난다.
발변난다.
발병 난다. 발병 난다.
발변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로 아라라
아라리오. 아라리오. 이거요. 시작.
아라리요.
라디오. 옳지.
선생님, 지금 <laughs> 우리 미미가 몽골어가 지국어고 지금 이 한국어는 제이의 외국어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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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상태는.
근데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지금 한국어 하니까요.
그러니까, 어휴,
오늘 좀 이거, 이거 지금 따라하는 너무 잘하죠?
어, 그렇네.
예.
미미야, 어, <laughs> 선생님이, 선생님이 제자들이 많아, 학생들이 많아.
그래도, 응.
근데 우리 미미 잘한다네. 하품 나와? <laughs> 공부하는데 하품 나오면 안 되지. 잠깐 쉬었다 할까?
왜? 잠깐 쉬었다 할까?
어, 잠깐 쉬었다 하자.
재미없어? 이거 하니까 재밌어, 재미없어?
몰라요.
몰라요?
몰라?
할만해? 아니, 네가 할만해, 안 할만해?
몰라요.
몰라요. 어렵지?
몰라요.
몰라요. 다 몰라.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다 몰라? 나는 누구야?
몰라.
몰라요?
응.
어, 선생님은 누구야?
몰라요.
몰라요.
<laughs> 응.
다 몰라요?
어,
북대래 꾸이꾸이야?
어.
아이고.
아까는 막 이게 저기 하더니 다시 짜부러 붙었네.
목대레 미토꾸이.
음.
목대레 미토꾸이.
어, 북대래 믿듣고? 어, 전부 다 모르겠다고?
알아들으세요? 무슨 응.
음. 뿐만 아닙시다.
아까 이거 달그리 할 때는 바짝바짝 했는데 아리랑 들어가면서 그러네.
음. 음, 아리랑이 중요합니다.
예. 자, 갑니다.
아도 길게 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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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입을 짝, 자, 아,
어, 아,
그렇지.
어, 지, 자, 아.
아,
이거를 제가 만나서 집어줘야 돼요.
그렇지.
예, 이거 멜로디도 멜로디지만 이거를 벌리는 거를.
아리라.
오케이.
아, 알았어.
자, 알아서 시작.
아리라.
자, 다시 던져드릴게요.
몰라. 네.
아리랑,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라리요.
자, 리, 요, 리, 요, 리, 요, 어.
리, 요, 리요, 리요.
아라리요.
아라리요.
요, 아리랑,
아라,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고개로
아니지.
고개로
고개로
넘어간다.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버리고 옳지. 가시는 님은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집리도 가
아니 십리도
못한서
자, 십리도만 해보세요. 십리도 그것만 시작.
십리도 십리도
그 다음에 못 가서
못 갔어
못 가서 못 가서 한 번 더 시작.
못 가,
못 가서 옳지.
못 갔어.
발병 난다.
발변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아리랑 고개로
개, 고개로
고개로
넘어간다. 옳지. 그
넘어간다.
다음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래서 가자 가자 어서 가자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크게, 크게.
어서 가자.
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계속 반복하면 하겠어요.
어, 미미야, 이제 다음 minute
네.
어서 가자.
오 분 남았다.
자, 잘했어요. 다음 백두산
잘했어.
백두산
덜미에
터미에
해저물어 간다.
해저무로 간다.
해저물어 간다.
해저무로 간다.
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아리랑 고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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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옳지, 잘했어요.
넘어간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어.
이제
아이고, 잘했어. 오늘 욕 봤다. 어? 몽골 말도 아니고 한국말 갖고 얼마나 욕 봤노. 우리 공주님.
공연들이 이게 민요 가사가 어려워요. 음.
예, 공주님 잘했어요. 오늘 처음 했어, 처음.
음.
처음 했는데, 아이고, 잘했어.
미미도, 미미도 박수 쳐야지. 잘했어요.
어? 구독, 좋아요, 카트 한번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카트.
오케이.